나는솔로 22기 상철 영숙이 정희를 디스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2024년 9월 30일 16기 정희 관련해서 환승연애를 했다는 글이 올라왔었죠. 정희 16기 영수 형커 맞다. 지금 형커라고 출연자한테 직접 들었다. 남친 있는데 촬영했고 상철이랑 커플 돼서 나오고 전 남친한테 헤어지자고 했다가 전 남친이 떠벌리고 다니겠다 협박했다. 출연자들한테 그 사람 차단하라고 출연진 다 모인 자리에서 한 명씩 폰 뺏어다가 차단시키고 상철한테 환승연애하고 잘 만나다가 16기 영수로 또 환승연애. 성격 쓰레기에 여자 출연자 질투로 억까하는 건 악플러들보다 더하고 뭐 이렇게 올라왔던 글이죠. 그리고 며칠 뒤 또 한 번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참다 참다 못해 글을 쓴다. 정희가 남친 있는 채로 나오고 지난달에 남친 또 바뀐 걸 영숙이라고 주만 바뀌어서 떠돌고 있네 라고 하면서 추가적인 폭로를 한 적이 있습니다. 결국 22기 상철과 영숙이 정희를 디스를 하고 있다는 글까지 올라왔죠. 머나먼 미래에서 왔습니다. 나솔사계 출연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상철이는 최종 선택을 할 예정이다 라고 하면서 웃었고, 상철은 이젠 바른 선택을 해야지 제대로 봐야 되는데 영숙이 또한 해방 축하한다고 댓글을 달았고 상철은 웃었죠. 22기 단톡방 불화 관련 폭로 사진도 올라왔지만 현재는 삭제가 됐고 당사자 허락 없이 카톡 유출은 정보통신망법 위반이라고 글까지 올라왔습니다. 한 팬은 영수에게 22기 단톡방 유출 사진에 관련해서 인스타그램 DM으로 문의를 했는데 일일이 불편한 진실들을 다 아시니 신기하다. 저도 초장에 어느 정도 눈치껏 말씀드렸다 라고 답했습니다. 단톡방에 뭔가 불화가 있었다는 거를 영수는 은근 폭로를 한 상황. 현재 댓글 반응은 남친 있는 상태에서 나솔 나와서 상철 사귀어서 헤어지고 지금 16기 영수랑 사김. 정희야 불만 있으면 나 고소해라. 저러는 것도 참 보기 안 좋다. 특히 영숙이는 자기 일도 아니고 인스타 저격은 정희가 맞나 보네. 영숙이 해방이라니 크크크크 잘 먹이네. 세상 남일이라 더 싸워라 짝. 누가 출연시켜준대? 크크크크크크크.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